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멘토 디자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반포자이 35평 아파트고요. 부부랑 자녀 둘이 생활하는 공간이고요. 인테리어를 하게 된 이유가 집에 너무 짐이 많은데 이 짐 둘 곳이 없어서 그 살고 계시던 집을 다시 리모델링 하셔서 수납 공간을 많이 채워 넣은 공간으로 공사를 한 집이고요. 반포자이 35평에 약간 저층대 그 호수예요. 그래서 봄이 이제 시작되는 시기라서 그 창밖으로 나무나 이런 숲들이 조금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린 감성적인 공간으로 저희가 인테리어 해봤습니다. 자, 가보시죠. 이 집의 현관입니다. 이 집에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한 거는 굉장히 그 짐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짐을 최대한 숨길 수 있는 수납 공간을 확보하면서 그러면서 또 예쁜 걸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보시면 반포자이 35평 현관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양쪽에 키 큰 수납을 다 해드릴 수도 있었는데 현관이 좀 답답한 감이 있어서 한쪽은 하부장만 이렇게 해드리고 상부에 예쁜 거울을 달아드렸습니다. 자, 이 현관의 포인트는 이 대리석 보시면 대리석 이렇게 저희가 알값을 줘서 이런 아기자기한 포인트를 드렸고, 손잡이 아티산빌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손잡이 설치해 드렸고, 비정형의 거울, 또 이렇게 오늘 촬영한다고 예쁜 꽃병도 이렇게 놔주시고, 또 이렇게 트레이 이쪽에다가 아마 뭐 차키나 지갑 같은 거 두고 다니시겠죠. 이쪽에 보시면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이 스위치는 일괄소등 스위치고요. 지금 하부 쪽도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시원한 감을 드리기 위해서 하부장은 띄워드렸고, 자주 신는 신발들은 저 안으로 집어넣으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신발장, 뭐 우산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요. 중문 일단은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고, 이거는 원목으로 만든 중문이에요. 그래서 하부에 보시면 이런 디테일들이 되어 있는 중문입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아늑해요. 지금 뭐 이런 하부 수납 우드 느낌이랑 오픈되어 있는 책장, 이쪽에도 지금 수납장이 있거든요. 수납장도 있고, 또 바닥 이렇게 시원시원한 600에 1200짜리 포세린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소파도 이 카멜 색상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쿠션도 되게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 어떠세요? 이 view가 굉장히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이 공사할 때도 저희가 약간 겨울쯤 공사했었는데 되게 푸릇푸릇한 그런 잎들이 많이 보여서 굉장히 청량감이 넘치는 그런 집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수납 같은 거 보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수납을 이렇게 띄움장으로 해드려서, 여기도 너무 바닥 내리면 좀 답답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띄움장으로 저희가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수납장이 있는데요. 쟁여두시는 수납들을 이쪽에서 수납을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커튼, 일단 지금 이 시간대 시간이 1시가 조금 넘었는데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와서 집이 <laughs> 저쪽에 지금 다 피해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채광이 잘 들어오는 그런 예쁜 집이에요. 이 커튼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직조감이 있고 햇빛에 들어왔을 때 이런 느낌이 나는 커튼이 되어 있고, 약간 아이보리의 밝은 그런 베이지 컬러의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커튼 선택 색감이나 이런 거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집이 되게 아늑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자주 읽는 책이나 이런 디퓨저들 좀 전시할 수 있는 오픈 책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켠에 이렇게 딱 빌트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또 이런 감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소파 되게 예쁘네요. 헤이 제품인데 착색감도 되게 좋네요. 이렇게 TV 쪽 되어 있고, 지금 중문을 저희가 슬라이딩 중문을 했잖아요. 했는데 이쪽 벽이 흰 색깔로 보이는 벽이 원래 끝이었어요. 근데 이게 중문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니까 저희는 저쪽을 이제 간살 원목으로 또 처리를 해서 문이 다 열렸을 때 도어가 세팅이 될 수 있도록 해놨고요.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지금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 드렸듯이 중문 사이즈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왔을 때 이 간살 파티션에 딱 맞도록 파티션을 좀 처리했고요. 하부 수납장, 중문, 이런 planterior 공간 겸 벤치를 만들어 드렸는데 이렇게 콘센트도 있고, 이런 간살들은 화이트 오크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저 식탁의 펜던트는 무토 제품입니다. 그 등 갓이 약간 직조감 있는 그런 한지 느낌이 나고요. 저 중간에 이런 살들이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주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의자를 또 배치하게 되면 조금 공간 차지하는 게 있고, 벤치를 하셨을 때 장점이 뭐냐면 식탁을 조금 당겨 놓고 이쪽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벤치를 제작해서 만들어 드리는 겸 이제 하부에 수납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부에 이런 서랍장도 있고, 지금 이 뒤쪽으로 보면 저희가 일체감 주기 위해서 가구 판넬이랑 또 중간에 이런 원목 라인들 좀 포인트를 줬어요. 지금 상부 쪽에는 또 간접 조명을 시공해 드려서 조도도 확보할 겸 분위기를 좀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분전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분전함을 좀 가리기 위해서 이런 디자인을 저희가 풀어낸 거예요. 저기 분전함이 보이면은 굉장히 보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가구 판넬로 다 해드리면서 저런 띠를 둘러드리고, 하부에는 수납을 또 충족할 수 있는 벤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작은 홈바가 있어서 이쪽에 커피 머신, 그 다음에 이런 전자레인지 이렇게 두고 쓰고 계시고요. 상부에는 모루 유리로 되어 있는 그 원목 상부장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간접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분위기가 아늑하죠.
여기 서랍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푸시로 열 수 있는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목 수납장 보시면 이렇게 모루유리가 안에 있는 좀 지저분한 것들은 가려주기도 하면서 이런 빛을 난반사 시켜드리는 게 또 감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루유리가 되어 있고, 손잡이는 이렇게 타공시켜 드려서 이렇게 열 수 있게 슬라이딩 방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상부 쪽에는 잘 안 쓰는 수납 같은 거 이쪽에 쟁여두는 수납이 있을 거고요. 사실 반포자이 35평은 두 번째 공사긴 한데 그 before 사진을 보시면 진짜 엄청 답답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밝은 컬러의 도어감과 또 이렇게 확장시켜서 개방감을 주니까 확실히 공간이 사는 것 같습니다. 빌트인 되어 있는 냉장고들이 되어 있고, 냉장고도 이렇게 세라믹 판넬로 하시니까 이 가구 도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레이랑 베이지가 섞여 있는 가구 도어 컬러감이고요. 지금 여기 홈바에 해드렸던 원목 그 상부장 느낌을 이쪽에도 풀어드렸어요. 그래서 저 싱크대 위쪽으로 그릇이나 뭐 컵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제 싱크볼이 있고, 우측으로는 작은 싱크볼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거의 용도는 지금 이쪽이 세탁실인데 애벌빨래 하시거나 하시는 뭐 그런 용도로 쓰고 계시고, 그런 용도가 아니더라도 뭐 컵이나 이런 것들 따로 저쪽에다 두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작은 아일랜드가 있어서 여기도 이제 폭이 좀 길잖아요. 그래서 앞뒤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 이쪽에 트위스트 콘센트, 네, 콘센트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숨은 수납이 있죠. 이쪽 공간이 남아서 또 깨알같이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안에 들어가 볼게요. 이쪽 메인 싱크에는 이렇게 한스그로의 거 우측에 또 다른 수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서 한번 보면 포켓 슬라이딩을 하나 해드렸어요. 원목에 이런 포켓 슬라이딩인데 이거를 여시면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가 딱 나와요. 자, 여기 안쪽으로 지금 밥솥이 있고, 밥솥은 인출 서랍을 해드렸고요. 또 이쪽으로 서랍이 있어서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인덕션 조리대 공간이 있고요. 이 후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드가 삼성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되게 깔끔하게 매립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후드도 있고요. 자, 그래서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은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거실 욕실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짠! 원래 이쪽이 그 짧은 파티션 같은 게 하나 유리 파티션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좀 관리 편하시게 조적 파티션으로 해드렸고, 전체 톤을 굉장히 이런 아이보리한 따뜻한 느낌의 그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심플하지만 또 이런 전구색 조명과 어우러졌을 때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드는 욕실이고요. 또 관리를 굉장히 또 깔끔하게 잘 하셔서 굉장히 쾌적한 욕실입니다. 저 거울의 특징이 저렇게 선반이 또 있어요. 식물 같은 거 하나 올려놓거나 아니면 뭐 다른 것들 또 수납이 가능한 특징이 있는 거울이고요. 또 이런 포인트 벽등, 그 다음에 저희가 타일을 이렇게 블랙 라인이랑 모자이크 타일을 일부 이렇게 시공했더니 굉장히 그 포인트가 되는, 또 이게 베이스는 굉장히 심플하지만 또 이런 요소들이 이 욕실을 지루하지 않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으로 만들어진 아까 주방에도 보였던 모루로 되어 있는 수납장을 시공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샤워 공간이고요. 조적 파티션을 했을 때는 이렇게 매립 선반을 꼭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나와서 여기가 이제 아이가 쓰는 방, 그 다음에 저쪽으로 이제 안방 공간이거든요. 우선 반포자이 아파트 35평 공사하실 때 참고하실 게 요 안방문이 방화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문 교체하실 때 꼭 방화문이 돼야 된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불 켜기 전에 안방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가 원래 발코니 공간이었는데 저희는 확장을 했고요. 좀 침실 공간, 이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이랑 안방 욕실이 되어 있거든요. 아무튼 지저분한 걸 가려주는 용도이기도 하지만 또 안방 욕실에 나와서 준비하시는 분의 그 소음이나 이런 걸 차단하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불 켜시면 안방도 너무 그 예전에 그 실측 왔을 때 되게 그 정리가 안 된 그 모습이 기억나는데 지금 너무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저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렇게 침대 프레임 저희가 제작해 드렸고, 뒤쪽으로도 최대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키 큰 장, 그 다음에 상부장, 키 큰 장, 그 상부장이 있는데 또 그 상부장 하단 쪽에는 쪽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헤드 역할도 하는데 수납 역할도 하는 거죠. 위쪽에 상부장만 달아버리게 되면 그 주무실 때 혹시 상부장이 떨어질까봐 그 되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헤드 역할을 하는 이 헤드를 만들어서 저 안쪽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또 머리가 조금 앞쪽으로 당겨지니까 저 장이 뭔가 누웠을 때 바로 보여가지고 좀 무섭지 않게 그런 의도를 좀 했습니다. 이쪽으로 또 이렇게 간접 조명이 있어요. 주무시기 전에는 저등만 켜놓고 잘 준비를 하시다가 주무실 때 저등만 딱 끄고 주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손잡이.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는 뭐 책 같은 거 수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방에 포인트 공간이 하나 더 있죠. 지금 이 공간이 원래 발코니 공간이어서 원래 샤시가 되어 있고 잡동사니를 많이 쌓아두는 공간이었어요. 근데 작은 서재 공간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제 여기를 확장을 하면서 저 창이 여기가 저층이다 보니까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잘 보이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덧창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슬라이딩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도어가 되고요. 커튼 쪽에 그 간접도 있고 상부 쪽에도 간접이 나오고 또 벽등이 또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주는 공간이고요. 뭔가 집에 포인트 컬러를 하나 넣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자몽색의 오픈 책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마루거든요. 지금 마루, 바닥도 이제 마루, 그다음에 우측에 우드 수납장, 그 다음에 좌측에 이 벽에도 우드 바닥 마루를 통일해서 시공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우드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 이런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문 디테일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외부 시야 차단하는 겸 또 환기를 막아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하면서 미적인 요소도 있는 그런 도어고요. 이쪽으로 열 수 있습니다. 반포자이 아파트가 시스템 창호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 환기를 하려면 저 시스템 창호까지는 문이 열려야 되니까 그 슬라이딩 도어를 요 안쪽으로 포켓이 될 수 있도록 계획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그 시야 차단을 위해서 honeycomb 블라인드를 이렇게 창에다 설치하셨는데, 이 honeycomb 블라인드의 장점은 프레임 안쪽 유리 쪽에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Bottom up, 그 다음에 top down이라 그래서 이제 위에서도 이제 내려가지고 일부만 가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 이런 시스템 창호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 honeycomb 블라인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돼서 문을 이렇게 열 수 있게, 환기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USM 가구 아주 찰떡이에요. 이 공간에 이 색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옷 수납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들이 되어 있고, 슬라이딩 열고 들어가면 드레스룸이랑 안방 욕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드레스룸, 그 다음에 스타일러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욕실 앞에서 쓰실 수 있는 작은 화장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랍으로 구성해 드렸고, 이쪽으로 거울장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 문은 저 실외기실이에요. 실외기가 들어가 있는 공간이고, 이쪽으로 붙박이장이 쭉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도 일단 관리가 편하고 또 깔끔한 이런 타일들, 스타일들 좋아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 물이 좀 덜 튀라고 저희가 파티션을 작게 작게 하나 더 연장해 드렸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우드를 좀 표현하고 싶었는데 우드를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가 이런 요즘 우드 타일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집이 좀 우드 소재랑 뭐 이런 것들을 잘 활용했잖아요. 그래서 우드 타일을 활용해서 여기도 젠다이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 나무가 아니라 타일이라는 거, 그러니까 관리가 편하시겠죠? 플랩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욕실 공간입니다. 매립 선반을 해드렸고, 여기 또 우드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은 매립 수전이랑 이런 해바라기 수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셔서 바로 화장대 공간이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오늘 반포자이 35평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고요. 원래 살던 집에 수납을 해결하기 위해서 풀 인테리어를 하신 프로젝트고요. 또 클라이언트 분께서 또 이렇게 깔끔하게 또 잘 살고 계신 모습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는 또 열심히 프로젝트 하고 있다가 또 좋은 영상 가지고 또 좋은 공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